몇 년 전 이 아이들의 어미를 이 아이들이 그러니까 어미가 요만했을 때, 요거보다 약간 큰 정도 이랬을 때 제가 저희 집에 찾아온 이 야옹이를 세 번이나 찾아왔길래 거두었습니다. 그랬더니 매년 이렇게 아이들을 낳는데 한 해는 병이 와서 한 마리만 살아남고, 또 이 앞전 같은 경우는 수컷 고양이가 다 물어 죽였는데 한 녀석만 살아서 지금 가끔 찾아옵니다. 요번에 이 여섯 마리를 낳는데 또 수컷 고양이가 다 물어 죽일까봐 바로 방문 앞, 현관 앞에다가 집으로 옮겨줬더니 외부에서 수컷 고양이들이 거기까지는 차마 오질 않고, 다 살았습니다. 건강하게. 귀엽죠? 그런데 걱정입니다. 이 녀석들. 이 여섯 녀석을 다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누가 좀 데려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 어미도 그렇고 새끼도 그렇고 정말 사람한테 사람을 잘 따라요. 다른 고양이와 달리 어제 저희 아들 녀석이 다녀갔는데 아들 녀석이 개냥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개냥이. 개처럼 사람을 잘 따르는 고양이다 해서 개냥이. 제가 걸어 다니고 우리 큰애가 이렇게 걸어가면 앞서서 몇 발짝 앞서서 딱 이렇게 걸어갑니다. 이 어린 녀석들도 굉장히 사람을 잘 붙여줘요. 일반 고양이들은 좀 시크하지 않습니까? 시크한데 이 녀석들은 그런 면도 좀 있지만 강아지처럼 굉장히 사람을 잘 따릅니다. 나비야, 애기야, 뭐해? 요만할 때 우리 사람도 3살에서 5살 정도, 그 정도 때 가장 귀여운 짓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? 고양이들도 요만할 때 노는 모습만 쳐다보고 있어도 참 재밌습니다. 뭐가 그렇게 호기심이 많은지 자꾸 이 호기심이 너무 많아서 이제 조금 더 크면 정말 말썽꾸러기가 되어가지고 제가 정말 힘들어집니다. 귀엽죠?
아유, 이거 택배 박스들인데. <laughs> 요 앞에 있는 녀석이 뒤에 있는 녀석이 약 올리느라고 꼬리로 저렇게 흔들면서 장난을 치네요. 네. 요 녀석은 로프끈이 신기했나 봅니다. 나비야, 이리 와봐. 애기야, 여기 좀 보자. 응. <laughs> 움직이는 거를 보면 호기심이 발동해가지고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. 애기야. 이 녀석도 또 드럼 속으로 들어가가지고, 아이고 난리. 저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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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런. 거긴 또 왜 들어갔냐. 드럼 속으로 들어갔네요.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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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자, 오늘은 제가 일을 해야 되는 관계로 앞으로 시간 틈틈이 나는 대로 귀여운 고양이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